함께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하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라는 제목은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부르는 호칭이었듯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부르는 호칭이 될 줄 믿습니다. 무슨 권면을 하려고 부르셨는지 살펴보면서 우리도 이천이십이 년도의 신앙생활에 목표를 세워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럼 먼저 하나님의 사람은 먼저 첫 번째로 피하라는 겁니다. 우리 무엇을 피해야 되는가? 먼저 세상에 썩어질 것을 피하라는 겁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사 절에 보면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람의 욕심은 만족함을 모르고 끝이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께서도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라고 하신 그 이유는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개역 한글 성경에서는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성품과 정반대되는 정욕, 또 세상에 썩어질 것들을 욕심부리지를 말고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세상의 더러움을 피하라는 것입니다. 베드로후서 이 장 이십 절에 보면은 만일 그들이 우리 주가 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 세상의 더러움을 피한 후에 다시 그 중에 얽매이고 지면은 그 나중 형편이 처음보다 더 심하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냥꾼이 올가미를 던져서 짐승을 꼼짝 못하게 사로잡듯이 마귀는 죄라고 하는 올가미를 던져서 우리가 꼼짝도 못하게 사로잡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죄라고 하는 올가미에 걸리지 않으려고 하면은 날마다 우리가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묵상함으로써 항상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만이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의 더러움을 피한 후에도, 즉 회개한 후에도 번번이 동일한 죄에 계속 패배하여 자꾸 걸려들면은 죄에게 종노릇하게 되고 그 죄의 올가미를 던진 그 마귀에게 결국은 나중 형편이 우리 사는 것이 처음보다가 더 좀 못해지고 나빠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죄에게 빠져들어가면은 우리가 회개하고 돌이키고 돌아서서 돌아 나왔는데 또다시 어떻게 빠져들어가게 되면은 그때는 처음 형편보다가 나중 형편이 점점 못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에 안 빠지게 되려고 하지만은 빠질 수밖에 없도록 이래 될 때가 우리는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구 절에 보면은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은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를 미워하느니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린 세상에 속한 자가 하나님에 속한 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세상에 속한 자는 하나님에 속한 자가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께 속한 자는 세상에 속한 자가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나는 항상 깨어있고 언제나 경건한 마음으로 살아야 될 것입니다. 또한 망령되고 헛된 말과 거짓된 지식의 반론을 피하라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이십 절에 보면은 디모데야, 망령되고 헛된 말과 거짓된 지식의 반론을 피함으로 네게 부탁한 것을 지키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서로 간에 피차 별로 중요하지도 않는 말들, 비본질적인 말들을 하느라고 쓸데없이 시간을 낭비하지를 말고 하나님께 받은 말씀을 전함으로써 더 많은 열매를 맺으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번엔 설에 모두 동기간에 모이게 되더라도 비본질적인 거, 허탄한 말, 쓸데없는 말을 많이 해서 서로의 아픔을 가져오고 괴로움을 당하는 그런 일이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래서 헛된 말, 망령된 말, 거짓된 말, 이런 것은 절대로 이번 동기간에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서로 동기간에도 상대방에게 고통이 되고 아픔이 된다면 그 말을 내가 하고 싶어도 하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뭐냐 서로가 화목하고 평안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꼭 고집을 부리고 성격을 내 부리면서 고집불통처럼 이번 동기가 모일 때 내가 이 말을 꼭 하고 넘어가야지, 내, 내가 죽기 전에 이 말은 해야 돼 하고 그냥 뭐 꼭 원한을 풀듯이 그리고 나면은 그거는요 나중에는 그 집안들이 서로 수라장이 되고요 아픔을 가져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아주 정말 깊, 내 마음 깊숙이 남에게 원한다는 말이 있으면 그걸 내가 그냥 품고 묻고 가야, 가는 것이 그게 최고예요. 그걸 다 막 내뱉고 말하고 하고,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나면은 그 집안이 콩가루 집안 되고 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절대로 그런 말을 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변론과 분쟁과 다툼을 피하라는 겁니다. 디도서 삼 장 구 절에 보면은 어리석은 변론과 족보 이야기와 분쟁과 율법에 대한 다툼을 피하라. 이것은 무익한 것이요 헛된 것이니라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족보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영혼의 구원을 받는 거나 사람을 살리는 데는 아무런 도움이 되는 그 말도 아니고 이야기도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자꾸 족보 이야기를 하면은 그 뭐냐 파벌만 생기게 되고 그런 말을 자꾸 떠벌리게 되면은 어리석은 변론을 하게 되고 그래서 다툼이나 시비가 계속적으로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말은 하지 말라는 겁니다. 지금 와가지고 이만큼 살아왔는데 뭐 성씨가 뭐 양반이고 뭐 쌍놈이고 해가면서 어? 아이고 그 집안들 보면 어? 이래가지고 어떻게 사느냐고 막 이러면은 사람 참 희한한 거예요. 어? 그러고 우리는 그런 성씨 가지고 양반 쌍놈 할 수도 없고 그리고 집안 또 막 얘기를 하고 이러면은 속상한 거예요. 어른들이 말이야, 뭐 며느리들이든지 또 아니면 거기 뭐 집안에 뭐 친척이 왔는데도 그걸 다 뭐 아버지는 뭘 했었는가, 어? 어머니는 뭐 다 돌아가시고 없는데 뭘 했는 게 무슨 상관이 있어요? 막 꺼내면서 얘기해서는 너무너무 그냥 막 나중에 아픔을 가져오게 만들고 또 그것뿐인가요? 우리는 그러한 족보 때문에 참 그 괴로움을 가져온 그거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런 일은 절대로 하지 말아야 돼요.
이 세상에 상놈이 어디 있고 양반이 어디 있습니까? 예수 믿으면 다 양반이에요. 예수 안 믿으면 또 이래 얘기하면 또 남들이 또, 또 상놈이에요. 왜? 죄인이니까 예수 안 믿으면은. 그러면 우리는 그런 얘기를 하지 말아야 돼요. 그 다음에는 다섯 번째로 정욕을 피하라는 겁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이 절에 보면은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청년 시절에는 보편적으로 정욕과 쾌락과 그 다음에 권력, 소유 등의 이 욕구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경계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청년이 되면은 정말로 피 끓잖아요. 피가 끓어. 청년은 뭐냐? 정욕이 강해요. 청년은 뭐냐? 에너지가 넘쳐요. 그러므로 이 청년은 뭐냐? 이 넘치는 에너지, 이 열정, 이걸 막 어디 가다 쏟아놔야 돼요. 안 쏟아놓으면은 아주 골이 골을 때리게 되고 막 힘들고 어렵다고 막 소리소리 지르고 막 그래서 이유 없는 반항이 막 생기고 이래, 청년 때는요. 그러므로 이와 같은 청년들을 성경에서 뭐냐? 정욕을 피하라는 겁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십이 절에 보면은 그 여인이 그의 옷을 잡고 이르되 나와 동침하자. 그러나 요셉이 자기의 옷을 그 여인의 손에 버려두고 밖으로 나가며 그랬습니다. 이 보디발의 집에 이 아내가 요셉에게 계속 칭얼거립니다. 우리 같이 동침하자고. 매일 그러는 거예요. 그러므로 매일 자, 잠을 잘 때는 요셉은 좋은데 일어나 깨고 나면 고민이에요. 왜? 이 마님이 계속 동침하자고 저러니까. 그러나 하루는 거기 갔다가 잡혀가지고 옷자락을 잡혔어요. 이제는 빠져나올 길도 없어요. 근데 동침하자는 겁니다. 그럴 때 그는 뭐냐? 옷자락이 잡힌 걸 옷을 벗기든 말든 그냥 거기서 뛰쳐나왔어요. 그러니 마님이 소리소리 지릅니다. 그 소리에 듣고 전부 다 막 종들이 멀리 있다 다 들어온 거예요. 그냥 막 가득 종들이 모여 있는데 그래도 이 마님은 눈에 도끼가 서려가지고 응? 남편까지 오기를 기다렸어요. 그 남편이 십이 대장인데 왔어요. 응? 저 히브리 저 청년이 나를 겁탈하려고 하다가 응? 지금 가고요 증거로요 옷이 있지 않느냐 옷을 보라고.
그러나 요셉은 거기서 원망 불평도 안 하고 그냥 가만히 있어서 왜? 거기서 무슨 변명을 한다고 요셉을 말 들어줄 사람이 누가 있어요? 증거는 옷이 벗겨져 있는데. 그러나 뭐냐? 놀랍게도 성경에서는요, 요셉이 보디발의 집에 있을 때도 하나님이 함께 했다고 성경 기록하고 있고요. 감옥에 갔을 때도 요셉은 하나님이 함께 했다고 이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뭐냐? 성도는 죄악을 저지르, 저지를 수밖에 없도록 유혹이 올 때에 사람과 장소와 환경을 그 자리에서 속히 피하는 것이 상책이에요. 응? 사탄이 쳐놓은 올무에 걸려들지 않고 안전하게 될 수 있는 길은 뭐냐? 피하는 거예요. 응? 그래서 우리는 그런 자리를 가지 말아야 돼요. 유혹의 자리, 미혹하는 자리, 이런 데 가지를 말면 되는 거예요. 갔다 보면 뭐냐? 올무에 걸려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런 미혹과 유혹받을 일을 있는 데를 하지 말아야 돼요. 예를 들어 이번엔 설에도 이제 갔다 보면은 뭐 동기간들이 서로 모이고 이러다 보면은 자, 뭐 술 한잔 합시다 그거 뭐 이래, 이래 될 때가 있어요. 하다 보면은 아니 나는 장로니까 술 안 먹습니다. 나는 안 술이라 술 먹을 줄 모릅니다. 안 먹습니다. 이러면은 에이 이거 이 사람아, 다른 아무개 목사도 술만 잘 먹대. 아무개 장로도 술 먹는 거니까 봤어. 나 같이 대작했어. 술 먹었어. 한 잔 정도 마셔, 먹어봐. 괜찮아. 그러면 한 잔 마셨어요. 이러면 안 되는데, 안 되는데 그러면서 또 마셔 또. 말이나 안 하고 먹으면 그래도 밉진 않지. 그 한 잔 딱 마시고 나니까 이 사람은 한 잔 뭐나 열 잔 뭐나 똑같은 거지 뭐 그래. 또 받아. 또 받아. 그저 나중에 술이 그냥 거나하게 취한 거예요. 그러면 해롱해롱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러다 보면은 뭐, 아이, 형님 아무 때 언제 나인데 그렇게 섭섭이 하는 거 아닙니다. 그러면 막, 막 술이 취해서 서로. 그럼 가정이 뭐냐? 콩가루 집안이 되고 술화장이 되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우리는 절대로 아닌 건 아닌 거여야 돼요. 타협을 하지 말아야 돼요. 그 술 한 잔이 나중에는 그 인생을 망치게 만들 때가 또 온단 말이에요. 그럼 우린 절대로, 내가 여러분 꼭 그러죠. 술 먹고 싶으면 먹으라고. 어디서? 이불 속에서 혼자. 이불 속에 혼자 먹으면은 하나님만 알고 자기만 알잖아요. 그러면 그렇게 하라고요. 그거는 내가 허락할게요. 그러나 남이 보는 앞에서는 직분 가진 자가 그렇게 되면은요, 모든 사람들에게 본이 안 돼요.
그러므로 그런 일은 우리는 절대로 해서는 안 돼요. 아멘? 예. 두 번째로 오늘 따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뭘 따라야 되느냐? 바로 버리고 예수님을 따르라는 겁니다. 마태복음 사 장 이십 절 이하를 보면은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거기서 더 가시다가 다른 두 형제 곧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이 그의 아버지 세베대와 함께 배에서 그 그물 깁는 것을 보시고 부르시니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베드로와 안드레 또 야고보와 요한, 이 모두 그들은 이 그물도 버리고 배도 버리고 아버지도 버려야만이 예수님을 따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 죽은 자는 죽은 자가 장사하게 하고 산 자는 나를 따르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의 뭐 죽은 자는 왜? 예수 안 믿는 사람은 이미 죽은 사람이에요. 그러므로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도 너희가 예수를 믿느냐? 그러면 사망에서 생명으로 죽음에서 영생으로 인도함을 받았느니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과 나는 어떤 환경 속에서도 버리지 않고는 못 따라가는 거예요. 아쉬운 것이 다 버려야 되는 거예요. 오늘도 여기 올 때 여러 가지 일로 교회 도저히 못할 형편이 되어도 그 시간과 그 모든 걸 다 버리고 이 자리에 올 수 있었던 것이지, 그런 걸 못 버리면 여기 못 온단 말이에요. 또한 우리는 부름의 사항을 따르라는 것입니다. 왕하 육 장 이 절에 보면은 우리가 요단으로 가서 거기서 각각 한 재목을 가져다가 그곳에 우리가 거주할 처소를 세우사이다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가라 하는지라. 이 엘리사는 끝까지 엘리야를 따라가서 갑절의 영감을 얻고 능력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다시 왔을 때에 이 엘리야의 생도들과 엘리사의 생도와 같이 합치니 있을 곳이 모자라서 그래서 여기 거처하는 게 좁다고 그러니 요단에 올라가서 나무를 베어서 크게 처소를 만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올라가게, 올라가라고 명령을 했습니다. 이들이 올라가서 나무를 베는데 이 도끼가 도끼 자루에서 도끼 날이 빠져서 물에 빠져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엘리야의, 엘리사에게 가서, 아, 내 주여, 내가 나무를 베다가 이 도끼가 날이 물에 빠졌는데 이것은 남에게 빌려온 도끼입니다. 그래 어디냐 지점이. 가서 나뭇가지 하나를 던지니까 도끼날이 쇳덩어리 도끼날이 떠올랐어요.
그래서 취하라 해서 다시 집을 지었던 것입니다. 여기 보면은 엘리사는 엘리야를 끝까지 따라갔기 때문에 갑절인 영감을 받게 되었고, 이들이 끝까지 따라가면 뭐냐? 상을 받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누가 뭐라든 간에 주님을 따르는 자는 분명히 칭찬과 상급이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세 번째로 우리는 항상 선을 따라야 된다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오 절에 보면 삼가 누구와 누구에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선한 끝에는 열매가 있지만은 악한 끝에는 열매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도가 따라야 할 것은 뭐냐? 선을 따라야 돼요. 응? 성도가 따라야 할 그 선을 따르면은 바로 하나님의 부르심의 상을 쫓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느 곳에 있든 간에 선한 편에 서야 돼요. 악한 편에 서면 되지 않아요. 이번에도 동기간에 모이고 서로 하고 또 이웃과 모였을 때도 선한 양심과 선한 마음을 가지고 남에게 베풀고 나누어 주고 그런 모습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항상 선을 따르면은 바로 그 위에는 하나님께서는 뭐냐? 넘치도록 채워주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는 악을 악으로 갚지 않는 것이 바로 소극적인 사랑이라고 한다면은 더 나아가서 모든 일에 대하여 모든 사람을 향하여서 선을 쫓는 것은 적극적인 사랑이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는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라는 것입니다. 성도는 피할 것과 따를 것을 분별해야 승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피할 것을 따르고 따를 것을 피한다면 어려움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본문에 나오는 이것들을 피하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며 그 피하라고 하는 말을 왜, 뭔 말인가? 바로 그 해답이 나와요. 어디 나오느냐? 구 절에서부터 십 절에 보면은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하는 자들은 미혹에, 미혹을 받아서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서 자기를 찔렀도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와 같이 그럼 왜 그렇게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그 앞에 칠 절 팔 절에 해답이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를 못하리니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고 했습니다. 우리의 해답은 뭐냐? 우리의 가진 것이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이거예요. 이번에도 동기간들이 서로 모이고 설에 이렇게 될 때 좀 마음이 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있는 거 가지고 족한 줄 알아요. 내게 있는 것 가지고, 없는 것 가지고 하려고 하지 말고 있는 것 가지고 족한 줄로 알고 살면은 그게 너무너무 편하고 너무 좋은 거예요. 저는 어저께 점심에 어느 분들하고 같이 한정식을 맛있게 먹었어요. 그리고 집에 저녁에 왔는데 저녁에 저녁을 해먹기도 그렇고 또 뭐 외식하기는 더 귀찮고 또 설교 준비도 해야 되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집에 찾아보니까 그 라면하고 떡국떡 우리 이번에 전부 다 받은 거 있어요. 그 떡국떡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걸 어? 또 여러분들이 또 쇼킹하게 또 뒤로 넘어질까 봐 겁이 나서 하여튼, 하여튼 피앙세라 그래야 되나? 어? 하여튼 앞으로 아내 될 사람이 와서 그걸 삶아줬어요. 또 그다음 귀 쫑긋하고 쳐다보고 그러지 말고요. 어? 그래서 삶아주는데 나는 라면을 잘 안 먹어요. 하도 라면을 내가 거의 십 년 가까이 라면 아침, 점심, 저녁을 먹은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라면을 잘 안 먹어요. 그런데 그 라면에다가 떡국떡도 잘 안 먹어요. 그런데 그걸 삶아서 주는데 그걸 먹어보니까 또 먹을만 하더라고요. 아, 이래서 모두 다 라면을 먹는구나. 이래서 떡국떡을 먹는구나. 그걸 또 새로 또 깨달았다니까요. 왜? 무조건 안 먹는 줄 알고 안 먹어 안 먹어 이러는데, 그러나 또 먹는 사람이 누구하고 같이 먹느냐에 따라 또 다르잖아요. 좋은 사람하고 먹으면 웬만한 음식도 맛있어요. 그러나 아주 좋은 음식이라도요, 먹기 싫으면 사람하고 먹으면 그는 그냥 모래알 씹는 것처럼 막 맛이 없잖아요. 그래서 어제 너무너무 잘 먹었어요. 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얼굴도 확실히 좋아지게 되고, 이래서 내가 마스크를 벗는다는 약속대로 벗었습니다만, 오늘 여러분 우리는 있는 걸로 가져 집에서 없는 거 찾지 말아요.
있는 거 가지고 족한 줄 알고 있는 거 가지고 감사할 줄 알아야 돼. 그래서 이제 집에서 찾을 때 없는 것, 아이고 뭐도 없고 뭐도 없고 뭐도 없고 이러지 말고 있는 것 가지고. 응? 예를 들어 집에 뭐 보면은 뭐 거의 아무것도 없어. 그러나 아이고 수돗물이 나오네, 아 전기불이 나오네, 뭐 이러면 자꾸 있는 걸 찾다 보면은요, 희한하게 놀랍도록 하나님은 좋은 일로 넘치도록 채워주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동기가 왔을 때도 없다는 얘기하지 말고 있는 것 가지고. 나는 그런 일을 느꼈어요. 옛날에 시골에서 줄 게 뭐가 있어요. 근데 손님이 왔어요. 그것도 뭐냐, 지나가는 손님이에요. 그때는 뭐냐, 막 지게에 뭐냐, 뭐 그 바느실, 그 다음에 바늘, 뭐 이 뭐 귀 뭐 이래 파는 거 뭐 여러 가지 그런 걸 가지고 자판을 가지고 파는 사람인데, 그래서 왔는데 어? 나보고 그런 거예요. 야, 너 뭐 좀 먹을 거 좀 없나 그래요. 아, 있어요. 그러길래 좀 잠깐만 계세요. 그래서 가서 먹을 거 줄 거는 없어가지고요. 있, 있다는 게 뭐야? 물 한 대접에다가 사카린이라고 있어요. 그때는 여러분이 우리 나이만 알아. 사카린 설탕보다가 또 진한 거예요. 그래서 그걸 타서 줬어. 그랬더니 벌컥벌컥 한 그릇 다 마시더니만은, 야, 잘 먹었다. 그래서 너 엄마 오면은 이거 선물로 드려라. 그러면서요, 그 바느실 색, 색이 있는 바느실에다가 바늘 몇 개 하고요 준 거예요. 그래서 내가 엄마 나중에 와서 엄마 이거 저기 내가 누가 줘서 받았다 그랬더니 너무 반가워하고 좋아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있는 걸로 대접하면은 대접받을 날도 와요. 우리는 있는 것 가지고 감사하고 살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 다음에 우리는 뭐냐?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고 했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사 절을 보면은 모든 사람과 더불어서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모든 사람과 더불어서 화평하고 거룩함을 추구해야만이 천국에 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가 화평케 하는 일을 해요. 거룩함을 따라요. 그래서 모든 사람에게 이번에 만났어도 화평케 하는 일, 그리고 거룩한 모습을 보여주는 일, 이런 걸로 여러분이 노력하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뭐냐? 너 하나님의 사람아 싸우라는 겁니다. 우리는 무엇과 싸워야 되느냐? 먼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이 절에 보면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전쟁터에 나간 군인처럼 성도들은 믿음의 선한 싸움을 목숨 걸고 싸우지 않으면은 결과적으로 죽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의 싸움, 절대로 믿음만은 여러분이 저버리면 안 돼요. 이번에 동기간에 어떻게 모여도 여러분이 믿음만은 저버리면 안 돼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 믿음만은, 영생을 얻은 이 믿음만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신 주님을 믿는 이 믿음만은 절대로 저버리지 말고, 이번에 거기는 뭐냐, 앞으로도 영적인 전쟁과 싸움에 항상 싸워서 이겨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의 전쟁에는 이겨야 돼요. 그 다음에 뭐냐, 죄와 싸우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사 절에 보면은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 대항하지는 아니하였다고 했습니다. 성도의 삶은 날마다 영적인 전쟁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생활은 성령님의 거역하는 모든 것들과 치열하게 싸워야 할 전쟁터인 것입니다. 성도는 죄에 대해서 항상 싸우기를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피 흘리기까지 우리 대항해야 되겠다는 것입니다. 그런 각오로 노력을 해야만이 성령님도 저와 여러분을 도와주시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번에 우리는 내가 희생하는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는 여러분이 되어서 많은 사람의 본이 되고 덕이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아름다운 모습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